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 해볼 것은 제가 클레이를 하나 만들었는데, 음, 그 클레이를 제가 만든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제가, 제가 만든 클레이 바로 한번 봐보시죠. 여러분들, 일단 첫 번째 클레이 만든 게 티엔티예요. 빨강색 티엔티. 어, 너무 어둡다. 불 좀 켤게요. 편집. 여러분들, 제가 불을 켰고요. 이거 보세요. 빨간색 티엔티. 이건 마크판이에요. 마크판 티엔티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는데 광부 티엔티 유튜브에 나온 그건데 제가 또 제가 그 생각을 해서 만든 광부 티엔티 전용 그, 그 횃불입니다. 이거는 회색으로 만들었어요. 돌멩이. 그리고 실사판 티엔티. 제가 공격력 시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방으로 가보시죠. 여러분들, 제가 제 방으로 그 티엔티랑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뭐, 음, 던져볼 폭탄은 실사판 티엔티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무서워라. 네, 바로 돌아왔고요. 이제 마크판 티엔티는 특별한 게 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이거를 이거 던져버리면 한 거예요. 이것도 제 아이디어입니다. 음, 안 터지죠? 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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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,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어? 아, 내 횃불! 아, 횃불! 아, 안 됩니다. 네, 없어요. 없어졌어요. 갑자기요. 이유도 없이요. 마지막 티엔티입니다. 돌, 아, 광불, 아, 티엔티. 아, 이거, 이거, 그냥 그 다이아예요. 다이아몬드. 마인크래프트 다이아. 이건 그냥 실사판 돌멩이, 돌멩이. 이것도 한번 넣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이번 횃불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. 고! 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. 여러분들, 안녕!